안녕하세요. ExcelSoCool 80강입니다. 오늘은 엑셀에서 차트를 만들어 볼 건데요. 막대 차트고요. 최대값과 최소값을 강조해서 다른 색으로 또 동적으로 움직이는 막대 그래프를 만들어 볼 겁니다. 제 자료를 다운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 카페 오셔서 다운받으시면 되고요. 제가 예전에 33강에서 데이터를 추가하거나 삭제해도 그 내용이 그대로 그래프에 반영되는 동적 그래프 만들기 강의를 했었는데요. 필요하신 분들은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가 만들 데이터는 아래와 같습니다. 월이 4월부터 10월까지 있고요. 어떤 제품의 판매량을 이런 식으로 나타냈죠. 먼저 차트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동적 그래프 만들 거기 때문에 얘를 먼저 컨트롤 T를 눌러서 테이블로 만들어 주고요. 표 이름은 그냥 판매량표라고 정해 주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차트를 한번 만들게요. 삽입 탭에 가셔서 여기 막대 그래프 클릭하시고 2차원 세로 막대형을 누르시면 이런 차트가 나오는데요. 약간 부족하죠? 이 아래에 있는 가로축에 대한 내용이 월이 아니라 일반 숫자로만 나와 있어요. 자, 차트에 대한 내용 좀 고쳐볼게요. 차트 도구 디자인 탭에서 데이터 선택을 누르신 다음에 차트 데이터 범위가 있고 이 범례 항목과 가로축 레이블을 고쳐주셔야겠죠. 범례 항목 계열은 맞는 것 같으니까 내비두시고요. 가로축 레이블은 편집을 하셔야겠죠. 레이블은 자, 이만큼이죠. 근데 이렇게 선택하시는 것보다는 표기 때문에 여기 까만색 화살표 아래 부분 보이시죠? 이렇게 하셔야지 또 이 내용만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결과적으로는 같겠지만 약간 바꿔줬어요. 그리고 차트 제목도 한번 바꿔줄까요? 는 버튼 누르시고 이 값이 표현됐으면 하는 셀을 선택을 하시면 차트 제목도 셀 값을 바꿔주면 자동으로 바뀌게 되겠죠. 자, 그런데 우리가 최종적으로 원하는 데이터는 얘가 아니죠. 어떻게 하고 싶은 거예요? 최대값과 최소값이 파란색이 아닌 다른 색으로 표현하고 싶다고 했죠. 그러면 자, 최대값을 먼저 구해줘야겠네요. 최대값 어떻게 구해줍니까? 는 max 함수를 이용을 하시면 되겠죠. 이 어떤 값들 중에서 max를 구하고 싶냐면 여기 있는 이 판매량들 중에서 구하고 싶은 거죠. 자, 여기서의 판매량 엔터를 누르면 다 400으로만 나오죠. 이렇게 할 거 아니고요. 자, 만약에 이 max 판매량 값이 여기 있는 이 4월의 판매량과 같다면 4월의 판매량을 써주고 아니라면 뭐 blank를 써주세요 라는 함수를 치면 이런 식으로 5월 판매량 최대값만 남기고 나머지는 다 0값이 되겠죠. 최소값도 똑같이 구해줄게요. 최소값. 얘를 복사를 해오는데 그대로 복사를 해오되 max 함수를 미니멈 함수를 고쳐주면 최소값이 나오죠. 자, 자동으로 이게 표로 변환을 해놨기 때문에 연속된 행이나 열의 값을 입력을 한다면 자동으로 체크가 되죠. 얘네 두 개를 이제 하나로 보이게끔 만들어주는 게 우리 목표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면 그래프에 이렇게 마우스를 클릭하셔서 그래프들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 전체 그래프가 다 선택을 하게끔 만드세요. 그리고 컨트롤 1을 누르면 자, 오른쪽에 데이터 계열 서식 창이 나타나죠. 자, 여기서 얘를 들어가 보시면 자, 크기 아니죠. 텍스트 옵션이 아니라 차트 옵션에서 채우기를 누르시고 이거 아니네요. 다시 얘를 클릭을 했어야 되죠. 그러면 계열 옵션에 계열 겹치기가 나옵니다. 얘 마이너스 27로 되어 있는데요. 그냥 100으로 고칠게요. 그랬더니 계열이 겹쳐지면서 원래 있던 판매량 값보다 최대값, 최소값이 더 우선이 돼서 앞으로 튀어나오는 것처럼 보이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내용을 얻을 수가 있어요. 자, 이 회색이 최소값이고요. 빨간색이 최대값이 되겠죠. 자, 그런 다음에 이 그래프를 좀 보기 좋게 예쁘게 한번 고쳐볼게요. 이 선 별로 마음에 안 들죠? 없애주고요. 세로 축도 없애주고 대신 레이블, 데이터 레이블을 넣어줄게요. 데이터 레이블 넣었더니 이 최대값, 최소값에 대한 레이블도 나타나잖아요. 중복되니까 얘네들은 다 선택하시고 자, 지워주겠습니다. 그런 다음 얘도 너무 막대가 얇죠? 얘를 좀 뚱뚱하게 만들어 줄게요. 간격, 너비를 좀 줄인다면 좀 더 통통하고 예쁜 그래프가 나오게 되겠죠. 이제 다 됐습니다. 한번 데이터를 늘려볼까요? 11월, 그리고 얘를 최대값으로 나타내고 싶으니까 450으로 바꾸면 보이시나요? 방금 변했죠? 11월이 추가가 되면서 최대값이기 때문에 제일 빨간색으로 높게 그려졌죠. 12월도 추가를 해보고 얘는 최소값으로 한번 넣어볼게요. 80이라고 했더니 원래 최소값이었던 4월의 그래프가 파란색으로 변했고 최소값을 추가로 입력한 12월의 값이 80으로 나타내지면서 회색으로 변한 거 확인하실 수 있죠. 이렇게 최대값, 최소값을 다른 색으로 표현하는 동적 막대 그래프를 만들어 봤습니다. 데이터가 추가되거나 삭제되거나 수정이 될 때마다 따로 색깔 바꾸고 레이블 바꾸고 데이터 영역 바꿔서 추가할 게 아니라 어떻게 동적으로 자동으로 바뀌는 그래프를 만든다면 우리의 일이 훨씬 더 줄어들 수 있겠죠. 많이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